오늘 살펴볼 곳은 동탄 신도시의 주요 상권 중 하나로서 배후 수요가 풍부하고 유동인구가 많은 곳입니다. 주거지역과의 접근성이 뛰어나며 삼성전자로 인해 직장인 유입이 많은 곳입니다. 배후 수요는 약 일만 삼천 세대의 아파트와 삼천오백 세대 이상의 오피스텔 거주민입니다. 주택가 인근 소비자를 중심으로 형성된 상권이다 보니 음식점과 카페 그리고 병원과 학원 등이 밀집해 있는 곳입니다. 또한 유명 프랜차이즈와 뷰티 관련 업종이 밀집해 있으며 일 인 가구를 위한 음식점이 많은 곳입니다. 그럼 상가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대인분께서 바닥과 벽면 그리고 천장까지 인테리어를 해주셔서 굉장히 깔끔한 상태입니다. 인테리어 공사 없이 바로 영업이 가능하며 비용 절감의 장점이 있는 곳입니다. 전용 면적은 삼십 평이며 보증금 이천만 원의 월세는 백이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전용 면적 기준 평당 사만 원으로 인테리어된 호실 중에서는 가장 저렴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호실은 육 층에 위치해 있으며 대로변에서 노출되는 호실로서 광고 효과에도 도움이 되는 곳입니다. 더욱 자세한 내용은 저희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부동산은 오직 상가만을 홍보하는 여러 개 채널을 통해 많은 매물을 확보하고 있으며 신속하게 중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더보기란이나 댓글에 있는 주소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